안녕하세요. 김건곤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팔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15살 이상 드라마오니 15살 미만의 청소년을 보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너 나 좀 도와줘야겠다.
안 됩니다.
네가 도와줘야 돼.
그래도 안 됩니다.
한신이 큰일 나.
예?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한도준 탈출시켜야 돼.
용팔이 15분 다시 보기.
걱정 마. 이건 회장님을 위한 거니까.
야. 엄마.
그래도 어떻게 회장님을.
용팔이 다시 보고 싶으면 공고에 독립해보세요. 공고에 용팔이 찍고 있어요.
죽일 수 없는 회장님의 부담을 덜어주는 거야.
알았어요.
걱정 마. 내가 책임질게.
15살 이상 맞죠?
과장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니, 이 사람들 회장님 계신 데서 이 무슨
그냥 두세요. 이 친구들이 오늘 회사를 살린 건지도 모르니까.
회장님, 시장 열렸습니다.
자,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타겟은 알렉슨 바이오텍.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가 사야 돼. 저 회사는 대정이 오래전부터 야금야금 먹어 들어간 회사입니다. 대정 바이오가 개발한 신약의 원천 특허를 보유한 회사죠. 오늘 우리 저 회사를 잡습니다. 한신의 모든 계열사들은 회사가 보유한 모든 돈을 이번 딜에 쏟아붓습니다. 즉, 회사 보유금 전체만큼의 지급 보증서를 지금 딜하는 뉴욕 모건에 보내세요.
아니, 회장님, 저희 회사
잠시만요.
두고는 아직도 없더나?
가족이
예, 회장님.
걔가 그거 한번 해보겠다는 거가 뭐고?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고민하고 있겠죠.
그래, 고민 좀 많이 하고 있을 기다. 원래 머리 좋은 것들이 고민이 많거든. 가가 원체 똑똑해. 아, 그게 내 며느리로 들어왔으면 아이고야, 골치 아프대. 응? 근데 그 배신자 새끼 얼마한테는 아직 아무 연락도 없나?
연락 왔었습니다.
뭐라고?
곧 좋은 소식 있을 거라고요.
<laughs>
아빠.
아이고야, 머리 좋은.
동영.